암흑룡의 뿔? 여기선 취급 안 해. 암흑룡 자체를 이삼십 년 동안 본 적도 없는걸.
그래? 곤란하군. 소원을 써야 하는데. 그러고 보니 마왕성에서 주운 걸 힘멜에게 맡겨뒀었지.
뭔가 사악한 기운 같은 게 흘러나오고 있는데 인체에는 없는 거지?
몰라.
모르는구나.
곧 에라 유성군이 보일 때도 됐고 받으러 갈 겸 들러볼까? 거리 풍경이 전에 왔을 때와는 많이 달라졌군. 분명 이쯤인데.
프리렌?
어? 힘멜? 늙은이가 다 됐네?
말이 너무 심하다.
어...
나이를 먹었어도 내 외모는 죽지 않았지?
아...
오십 년 만이구나. 넌 옛날 모습 그대로네. 평생 다시 못 만날 줄 알았어. 에라 유성이라 그립구만.
그리고 마왕성에서 주운 거 말인데.
암흑룡의 뿔 말이지. 한시도 잊은 적이 없어. 서랍에서 항상 사악한 기운이 흘러나오고 있거든.
조금 미안. 적당히 아무 창고에다 처박아두면 됐을 텐데.
그럴 수는 없지. 넌 가벼운 마음으로 나에게 그냥 맡겼을지 몰라도 나에게는 소중한 동료가 맡긴 귀한 물건인걸. 언젠가 이렇게 내게 돌려줘야 할 물건이었고.
그렇게까지 대단한 것도 아닌데 말이야. 힘멜, 멀었어? 어차피 대머리인데 꾸며봤자 소용없어.
대머리 나름대로의 치장이 있다고. 그럼 에라 유성을 보러 갈까?
제법 관록이 붙었네, 하이터.
성도의 주교니까요. 당신은 전혀 변하지 않았군요.
어, 머리 쓰다듬지 마. 어, 아이젠은 그다지 달라진 게 없군.
그런가? 그렇게 보이나?
역시 드워프야.
그래서 유성군이 잘 보이는 장소가 어디지?
어?
지금 바로 출발하는 건가요? 에라 유성이 오는 시기는 아직 좀 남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응. 그래서 지금부터 일주일 정도 걸어갈 거야.
그렇게 멀다니.
하여간 노인을 혹사시키는군. 옛 생각이 나네. 이렇게 있으니 그때로 돌아간 것 같아. 참 여러 곳을 여행했었지. 모든 것이 신선하고 눈부시게 보였어. 그 아름다운 추억 속에는 언제나 너희들이 있었지. 사실 말이야, 난 모두가 이렇게 다시 모이는 날을 고대하고 있었어. 고맙다, 프리렌.
어.
네 덕분에 마지막으로 정말 즐거운 모험을 했어. 어, 아름다워.
絶対なんてなくてもいつでも届いてるから、その涙だって大丈夫、きっと夜が明けるよ。 I'm whispering a lullaby for you to come back home.